어머! 이건 사야 해! 명중.
얘도 강화될 때마다.
강화. 아, 강화할 때마다 명중이 올라가니까 이번에는 목걸이를 좀 올려야겠네요. 목걸이. 발키리의 전투 목걸이. 잠깐, 녹템도 강화하면 똑같이 명중이 1씩 올라가나?
강화해봐.
장신구. 녹템 장신구는 뭐가 있을까? 녹템. 목걸이. 방어, 상태 이상 적중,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공격력 1 올라가는 거 있네요. 혹시 4짜리 목걸이는? 목걸이 4짜리. 인챈트 돼 있는 거는? 없고요. 4짜리 없고요. 3짜리. 3짜리 판에 3짜리가 1150 다이아. 명중 3. 내 목걸이 뭐냐? 명중 1. 그럼 저게 더 좋은 거 아니야? 장신구 강화석이 비싸니까 지금 아예 3짜리 띄워져 있는 거 녹템 있잖아요. 4짜리. 4짜리는 없어. 3 이상으로 검색을 하면 여기 하나 있거든요. 아스크의 전투 목걸이. 근데 이거 옵션이 좋아. 물약 회복률이 있어. 명중이 3이잖아요. 공격력도 있고. 그럼 이걸 사는 게 훨씬 이득 같은데? 저게 더 좋긴 한데 지금 파템이 아쉬우니까 파템을 컬렉하던가 아니면 축젤로 질러서 유튜브 각을. 이거 축제 질러도 명중 3 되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명중 3이야. 이게 축젤 성공해서 2가 올라가도 명중 3이에요. 근데 저 1100 다이아짜리가 명중 3짜리야. 얘를 일단 벗어보고 얘 컬렉션 좀 보게. 1짜리 박는 거 있어. 원거리 회피. 얘 여기에다가 등록하는 게 낫지. 저걸 사고.
그렇지.
푸른 서술 마법구 이건 어떻게 해? 제작. 푸른 서술 마법구 제작하면 아, 비싸. 미지의 결정 들어가. 와. 1에서 2 뜨는 확률이 74%, 2에서 3 뜨는 확률이 40%, 3에서 4 뜨는 확률이 29%. 일단 목걸이가 100원이잖아요. 고급 목걸이 100원. 12개? 목걸이 12개 질러서 4를 도전?
도전.
도전. 하나, 둘, 90원짜리. 셋, 넷. 자, 이번에는 제가 명중을 계속해서 올리고 있는데요. 일단 투구를 제일 먼저 8을 띄웠고 무기를 7을 띄웠어요. 그리고 나서 또 명중을 올릴 수 있는 게 목걸이랑 얘네 호각 문장. 근데 그 중에서 목걸이가 이 발키리 목걸이로 도전을 하려고 봤더니 가격이 얘를 한두 번 더 띄우는 것보다 얘를 고인첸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스크의 전투 목걸이를 지금 확률 정보를 보고 4가 뜰 확률을 봤을 때 12개 중에 1개는 4가 뜨는 확률이에요. 희귀 등급보다 고인첸 고급이 훨씬 좋았던 거였어요. 그래서 오늘은 목걸이를 도전합니다. 대박나서 5강까지 가자! 아! 세공이 안 된다고. 세공이 안 된다고. 5 띄우면 돼요. 5 띄우면 돼요. 괜찮아요. 세공 옵션에는 명중 없어. 괜찮아. 내가 필요한 건 명중이니까. 세공 안 돼도 5 띄우면 돼. <laughs> 와, 4만 띄워도 돼요. 4 한 개 띄우자. 갑시다. 출발. 슈슈슈슈슈슈슈. 쨍그랑. 2까지는 잘 뜨던데. 슈슈슈. 와. 아, 어제 악몽이. 짜자잔! 짠! 2. 바로 가요. 쨍그랑. 아니, 얘 확률 왜 이래? 짜자잔! 짠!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1에서 2가 뜨는 확률이 74%니까 여기에서 8개는 남아줘야 돼. 그렇지. 가자! Yes! 하나 더! 쨍!
이거 두 개 다 성공을 해야 그 수치상 맞거든요? 그렇지! 지금 확률대로 가고 있어요. 확률대로. 얘만 떠주면 돼. 확률대로. 예, 이건 아니지. 한 개 정도야. 오차 범위니까. 그리고 2에서 3 띄우는데 40%예요. 40% 확률. 그러면 3짜리가 3개는 남아줘야 돼. 괜찮아. 2에서 3이 하나 더 떠주면 되니까. Yes! <laughs> 떴어, 떴어. 나이스! 가자. 여기서 4개 떠주면 확률 있어요. 가자! 예! 아루라일님, 저희 길드에 무기 6강을 20개 만드셔서 1개 성공하신 분이 있어요. 확률은 숫자일 뿐, 아루라일님 어제 제 모습을 보시면 아시게 되실 거예요. <laughs> 제가 무기 8 띄우는데 얼마를 썼는지, 아, 7 띄우는데. 하나만 더 떠주면 됩니다. 둘 중에 하나는 떠주겠지. 40%니까. 가자! Yes! 하나 더 떠주세요. 그러면 4짜리는 무조건 하나 들고 가는 거죠? 3, 2, 1. 야, 이거 진짜 확률대로다. 확률대로다. 아주, 아주 정직하게 확률대로 4개가 떠줬어요. 자, 그러면 3에서 4 띄우는데 확률이 29%예요. 30%. 29%. 4개 중에 하나는 4가 떠주는 게 정석. 근데 여기에서 2개를 띄우겠어. 접수하겠습니다. 가자! 한 방에! 예! <laughs> 나이스! 자, 4 2개 띄울 거예요. 가자. 3, 2, 1, 고!
주문서는 안 사도 되네.
주문서 안 사도 되네. 자, 둘 중에, 과연, 과연! 5 하나 나올 필인데, 제발 그 기회를 주세요. 4, 가자!
<laughs> 제발, 제발, <laughs> 제발 저에게 옷 띄울 기회를 주세요. 제발. 4 한 개 나온 것도 운 좋은 거 아니고요. 기본 확률이에요. 아주 정석대로, 확률대로 띄운 거예요. 3에서 4 띄울 확률이 30%이기 때문에 아까 4개가 있었잖아요. 4개 중에 하나는 뜨는 게 정석이에요. 그런데 여기에서 하나를 더 띄우겠습니다. 5 도전 가자. 3, 2, 1. 예! 오 도전! 난다라님, 이번에도 지셨습니다. <laughs> 아, 강화석 사야 돼요. 얘 여기 꼈어. 어떡하지? <laughs> 됐다. 이번에는 5가 <laughs> 뜰까요? 제발. 어떤 거를 바르면 5가 뜰까요? 너냐? 너냐?
둘 다 오네.
너냐? 아, 둘 다 오라고? <laughs> 둘 다 오랍니다, 여러분. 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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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다 오기 때문에 그냥 순서대로 갈게요. 가자! 자, 과연 5가 뜰 것인가? 확인! 갑니다. 고! 야! 둘 다 온가 봐. 둘 다 온가 봐. 예! 예! 와! 성공! 크, 성공! 자, 다음. 우리 6도전도 할 수 있을까요? 6도전? 가벼운 마음으로 갑니다. 고! 뜨는 거 쓰려고요. 3, 2, 1, 확인! 번쩍! 오! 정말?
대박. <laughs> 자, 4에서 5 뜨는 확률이 23%예요. 근데 100% 떴습니다. 5에서 6 뜨는 확률은 19%. 과연 그 19%의 행운이 저에게 올 것인가?
왼쪽.
<laughs> 팔자고? <laughs> 팔자 팔아. 6, 6, 6. 팔아야 돼 이거. 이건 팔아야지. 무조건 팔아야지. 5. <laughs> 이거 얼만데? 얼마에 팔 수 있나요? 5천 이상 팔린다고? 아, 이거 팔고 반지 살까? <laughs> 그러나 5까지예요. 아씨, 다들 이렇게 말을 하지?
뭔가 당한 듯 당한 듯 우.
<laughs> 난다라님 감사합니다. <laughs> 다 팔으래. 얼만데? 아, 지르고 싶은데? 거래 내역도 없겠죠? 거래 내역이 없습니다. 뭐 이거 사고 싶은 사람 있어요? 어떡하지? 나는 팔기 싫은데? 사고 싶은 사람 있어요? 누구 살래요? 6천 다이아? 이 둘 다 6이 뜰 거니까 6짜리를 하나 사세요. 알았죠?
만다야.
사고 싶은 분 계시면 난 이걸 두 개를 다 6을 띄울 거니까 6짜리를 만다이아에 사가세요. 만다이아에 팔아줄게요. 갑니다. 저거 팔면 다른 걸 또 지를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럼 6짜리를 착용할 수 없잖아요. 저는 명중 1 하나하나를 위해서 계속 과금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자, 둘 다 6을 띄울 테니까 6짜리 하나 사가세요. 6 뜨면 안 바르고 팔아드릴게요. 갑니다. <laughs> 간다.
됐나?
예! 아유, 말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발라놨어요. <laughs> 날 흔들지 마. 자, 여러분, 기도합시다. 아멘. 카카오시여. <laughs> 오딘이시여. 아멘. <laughs> 가자. <laughs> 에라 모르겠다. 3, 2, 1. 확인! 감사합니다. 6짜리 착용하고 5짜리 팔게요. <laughs> 5짜리 팔게요. 알았어. 여러분 말 들을게요. 5짜리 얼마에 올리라고? 몇천 다이아? 장난. <laughs> <laughs> 와, 이게 뜬다고? 6이? 일단 만다에 올릴게요. 왜냐? 아무도 팔지 않으니까. 명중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는 오늘도 명중을 올렸다. 원래 제가 명중이 161에 원거리 명중 12, 합쳐서 173인데요. 장착! 166에 12, 178, 5가 올랐습니다. 명중 5 올리는데 와, 이 정도면 거의 거저지. 와, 이게 돈을 써가면서 명중을 올리려고 하다 보면 막히는 구간이 있어요. 어떻게든 1이든 2든 올리려고 하다 보면 최소 몇십만 원씩은 써야 되거든요. 5짜리는 지금 상점에 올려뒀으니 우리 로키 1서분들 명중 올리고 싶으신 분들 아스크의 전투목걸이 5짜리 제가 올려드렸거든요. 제가 팔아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사가세요. 이렇게 쉽게 다이아만 가지고 명중 올리기 쉽지 않아요. 이런 기회 많지 않아요. 제가 사실 한 번 더 도전을 하고 싶었는데 많은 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그냥 여기에서 멈추고 5짜리는 다른 유저분들께 양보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오늘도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자, 남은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내일 뵐게요. 오늘 반가웠어요. 고마워요.